말씀 이제 사무엘하 다시 돌아와서 사무엘하 말씀부터 시작을 합니다. 일 장 일 절부터 보는데요. 일 절에 보시면 사울이 죽은 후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도륙하고 돌아와서 시글락에서 이틀을 유했다 되어 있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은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과 오랫동안 원수지간으로 지내왔던 민족입니다. 출애굽기와 민수기에서 계속 나타나는 것은 무엇이냐? 이스라엘을 계속 괴롭혔던 민족이 아말렉 족속이었어요. 그래서 다윗 시대에 와서까지도 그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에게 여전히 유효한 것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다윗은 그 말씀을 충실히 이행하였던 것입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완전히 멸망시키는 그 순간까지 오는데 그때까지 다윗은 이러한 싸움을 멈추지 않습니다. 다윗을 우리가 보면 끝없이 전쟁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블레셋 장수 골리앗부터 시작해서 전쟁터에서 수많은 사람들과의 전투를 벌였고 잔뼈가 굵은 장수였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시대의 다윗을 우리의 지금의 마음으로는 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느냐, 전쟁터에 나가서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다윗의 그런 끝없는 전쟁, 그것을 우리는 신약시기에 살고, 살고 있는 우리 예수 믿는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영적인 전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싸워야 되는 대상이 있죠. 그것은 어떠한 사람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에게는 아말렉 족속과 같은, 우리 예수 믿는 자에게는 공중잡은 권세, 악의 세력, 사탄 마귀의 세력과의 전쟁을 날마다 치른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말렉을, 아말렉을 원수로 알고 거기서 끊임없이 싸워서 승리하고 또 승리하고 승리했듯이 우리는 어떤 전쟁을 펼쳐야 되는가? 끊임없이 나를 시험에 들게 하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너희가 승리하라고 말씀하시고 그 사단 마귀의 세력 쫓아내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날마다 이 막한 마귀와 전쟁에서의 싸움에서, 이 전쟁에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물론 나 자신의 힘으로 승리할 수는 없습니다. 나 자신의 지혜나 나 자신의 어떤 그런 것으로 우리가 보이지 않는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오직 십자가 죽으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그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로 승리할 수 있고요. 주님의 보내주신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절에 십팔 절에 말씀하셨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셨잖아요. 그 예수님의 그 마지막 명령, 지상 명령을 따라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를 방해하는 세력이 항상 있습니다. 우리를 가로막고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을 못하게 하고 예수 믿는 성도들을 시험 들게 하고 예수 믿는 성도들 자꾸만 곁길로 흐르게 하는 하나님의 천국, 천국으로 가는 그 도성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지 못하게 자꾸만 방해하는 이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 세력을 이 믿음의 검을 휘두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는 이 믿음의 검을 휘두르면서 승리하면서 물리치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만이 어둠의 세력, 이 악한 마귀 사탄의 세력은 물러가고 오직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교회는 확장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다시 이제 말씀으로 돌아가서 다윗이 이제 시글락에 머물렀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시글락은 블레셋 군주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하사한 지역입니다. 다윗은 사울과의 그 오랫동안 이 갈등 관계에 있었잖아요. 사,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어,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입니다 하면서 다윗이 너무나 <clears throat> 백성들에게 인기가 좋고 전쟁터에 나가서 개선장군이 되어서 날마다 승리해서 돌아오니까 사울은 그 다윗에 대한 시기를 멈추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울, 다윗을 자꾸만 죽이려고 했고, 다윗은 결국 이스라엘 진영을, 이스라엘 국가를 떠나서 옛날에는 자기의 적국이었던 블레셋의 몸을 피했잖아요. 블레셋의 몸을 피해서 그 블레셋은 내가 죽였던 골리앗이 속한 그 나라, 그 나라의 적국에 들어가서 몸을 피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지역이 시글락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몸을 피하고 있는 다윗에게 이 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사울의 진영에서 나와서 다윗에게 엎드려 절하면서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왕 사울과 아들 요나단이 죽었다는 그 소식을 다윗에게 전해줘요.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다윗은 사울 왕이 죽었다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떠한 심정이었을까? 자신과 마음을 나누던 그 정말 뭐라고 요즘 말로 정말 절친, 절친이라고 하겠죠. 정말 가장 친한 그런 친구였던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떠한 심정을 느꼈을까요? 자신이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여러 번의 기회가 있었죠. 그러나 다윗은 절대로 사울 왕을 자신의 손으로 죽이지 않기로, 내가 복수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단 한 가지 이유는 이스라엘 왕 사울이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우신 왕이었기 때문에. 다윗은 위대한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모든 억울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모든 그런 공급한, 궁급한 상황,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죽음으로 날마다 나의 걸음은 죽음과 한 걸음밖에 안 된다고 그러한 위급한 상황에 있어서도 내가 복수하지 않는 것이, 모든 복수와 모든 심판과 모든 판단은 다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없어서 죽이지 못한 게 아닙니다. 전쟁터에 나가서 수많은 사람들을 이미 죽였던 사람이에요. 아말렉을 도륙했던 그런 기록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울 왕에게는 다윗은 전혀 손을 댈 의지가 없고 그럴 생각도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내가 어떻게 칼로 칠 수 있습니까? 하는 기본적인 그런 하나님에 대한 신앙 때문에, 다윗이 무서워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 때문에 사울 왕을 절대 복수하지 않고 사울 왕에 대해서 죽일 기회가 있어도 죽이지 않았던 겁니다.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라 굳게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무엘하 일 장에 드디어 그 사울 왕이 죽었다 하는 소식을 전해 듣는 것이죠. 사울 왕도요, 어쩌면 사울, 아, 다윗도요, 어쩌면 이 사울 왕이 죽는 그 전쟁터에 나갈 뻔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딱 막아주시잖아요. 아니, 이 사람은 우리 전쟁터에 나가서 배반할지도 모르는데 나가면 안 됩니다 하는 반대 때문에 사울 왕이 그 전쟁터에 나가지 못하도록 하나님 막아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 사울 왕이, 아, 다윗이 나가지 않은 그 전쟁터에서 사울 왕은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사울의 죽음 소식을 알리는 아말렉 청년에게 다윗은 질문을 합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은 줄을 내가 어떻게 아느냐? 그 청년은 대답하죠. 우리, 우연히 제가 길보아 산에 올라가 보니까 사울 왕이 거의 죽을 정도가 되었고 부상을 당했고 내가 고통 중에 있는 그 사람이 나를 죽여달라 하였기 때문에 사울 왕을 죽이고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팔찌를 벗겨서 가져왔습니다. 다윗에게 가져왔습니다. 라고 고합니다. 다윗은 그 소식을 듣고요, 진심으로 슬퍼합니다. 자기의 옷을 잡아 찢었습니다. 당시에 자, 자기 옷을 찢는다는 것은 극도로 슬픈, 슬프다는 것에 표현을 한 것이에요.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했습니다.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아말렉 청년은 분명 다윗에게 상 받을 것을 기대했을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잖아요. 다윗과 사울은 완전 철천지 원수간이기 때문에 이 좋은 소식을 내가 제일 먼저 가서 다윗 왕에게, 다윗에게 전한다면, 그리고 또 사울 왕의 왕관을 선물로 바치고 팔찌를 선물로 바치면 나는 아마도 큰 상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정반대의 일이 일어났죠. 다윗은 말했습니다. 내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리고 그 아말렉 사람을 죽이, 죽이라 명하면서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다. 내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였다고 네 입으로 증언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무엘상 마지막 장에 나오는 사울 왕의 죽음과 지금 오늘 본문 말씀 사무엘하 일 장에 나는 이 죽음의 내용이 약간 당, 다릅니다. 조금 달라요. 사무엘상 마지막 부분에는 사울 왕의 죽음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사울 왕이 부상을 당했고 쫓아오는 그 블레셋 군대에 이제 죽을 위기에 처해서 자신의 무기든 자에게 자기를 죽이라고 명하지만 죽이기를 주저하자 스스로 칼에 엎드러져 죽었다라고 기록하고요. 그것을 옆에서 본, 어, 무기를 든 자도 똑같이 따라서 스스로 칼에 엎드러져 죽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 말씀에 있는 아말렉 사람의 이 보고는요, 진실이 아니었어요. 거짓 보고였습니다. 아마도 그는 사울 왕이 죽은 것을 옆에서 지켜, 곁에서 지켜보고 있다가 그렇게 죽은 것을 확인하고 왕관과 팔찌를 빼앗아서 다윗을 찾아온 것일 겁니다. 그는 거짓을 얘기했고 또 다윗 왕에게 어떤 상을 받을 것을 바-, 생각하는 욕심 때문에 그렇게 거짓 보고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하나님의 심판을 대신해서 다윗을 통해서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한편 우리가 다윗이, 어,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이 상당히 정치적으로는 곤란한 상황이라는 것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사울과 다윗은 철철지 원수의 지금 상황 속에 있는데 그때 사울 왕이 죽었습니다. 다윗은 적국인 블레셋 땅에 지금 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블레셋이 쳐들어와서 사울 왕이 죽었는데 다윗은 지금 블레셋 땅에 지금 시글락에 거하고 있단 말이에요. 혹시 잘못하면은 이 다윗이 이 배후에 있는 것이 아니냐. 다윗은 직접 참전은 하지 않았지만 다윗이 이 군대를 보내서 사울 왕을 죽인 것이 아니냐 하는 오해를 살 수가 있는 그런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곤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행동은 사실 정치적으로 봤을 때에도 상당히 지혜로운 행동이었어요. 만약에 사울 왕을 죽였다고 자칭 죽였다고 하는 그 아말렉 청년을 옹호하거나 그에게 상을 주었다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 오해가 더 심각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사울 왕이, 아, 다윗이 행한 것은 상당히 지혜롭게 행한 것이다. 우리는 볼 수 있어요. 그러나 다윗의 성품을 보았을 때 다윗은요, 어떤 정치적인 계산을 하는 사람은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내가 정치적으로 이렇게 해야지 나한테 유리하고 정치적으로 이렇게 하면 나한테 불리하겠다, 그런 계산을 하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다윗에게 가장 우선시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앞에서 신앙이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코람데오라고 하죠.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 신앙적인 양심을 항상 우선에 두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 묻은 자들 죽이는 것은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직접적인 복수를 하지 않겠다. 하나님께 심판을 모두 맡기겠다 하는 것이 다윗의 기본적인 신앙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 때가 되었을 때 이렇게 사울 왕에게 심판을 내리시고 사울 왕가를 이제 멸망시키십니다. 그 모든 아들이 다 죽었고요. 다 요나단까지도 전쟁터에서 죽게 됩니다. 이제 다윗의 앞에는 새로운 앞날이 펼쳐진 것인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는 그 날입니다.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자신에게 기름 부으신 그 여호와 하나님이 이제 자신의 인생의 뜻 가운데 펼쳐지는 그 순간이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 다윗은 이 순간에 그것을 직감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 아말렉 청년이 사울의 왕관과 팔찌를 바쳤을 때 그것을 어떤 한 직감으로 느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은요, 자기가 내가 왕위에 올랐다고 해서 왕위에 오를 것이라고 해서 그것을 마냥 기뻐하지 않았고요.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였고, 내 자신이 어떤 이득을 보고 정치적으로 내가 높은 자리에 오르고 내가 다른 사람들 앞에 영광을 받는 그런 것에 집착하는 그런 뭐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나는 그 길을 묵묵히 순종해 갑니다 하는 다윗의 우리는 신앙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기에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이스라엘의 새 왕으로 택하신 겁니다. 왕으로 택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다윗 왕을 통해서 인류의 구원사, 원대한 구원 계획을 다윗을 통해서 시작하십니다. 우리가 신약성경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그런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이었기 때문에 다윗을 택하시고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를 통해서 인류의 구원을, 구원 계획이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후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도록 역사하신 겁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여러 번 보았지요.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하고 하는 그런 복음서의 여러 우리는 글귀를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이러한 다윗의 자손 가운데 나오시게 되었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다윗을 들어서 그렇게 사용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다윗의 신앙 우리가 기억하시고, 다윗이 나, 나의 개인적인 어떤 영광보다도, 내 개인적인 영광, 정치적인 어떤 그런 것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항상 우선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를 행하였던 그 다윗의 신앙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그 신앙을 본받아 우리 또 우리 한날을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